안녕하세요. 페트라의 성지순례입니다. 순교자의 숨결이 머무는 곳, 양근이란 버드나무 뿌리라는 그 이름처럼 우리 신앙의 뿌리가 깊게 내린 양근성지를 소개할게요. 양근이란 버드나무 뿌리란 뜻으로 남한강변의 폭우와 홍수로부터 제방의 붕괴를 막고 마을을 보호하기 위해 버드나무가 많았던 데서 유래한 지명이다. 양근성지는 신유박해 이전 한국 천주교 창립 주역인 권철신과 권일신이 태어난 곳이다. 이승훈 베드로가 천칠백팔십사 년 북경에서 세례를 받고 돌아와 서울 수표교 근처 이벽의 집에서 이벽과 권일신에게 세례를 베풀었다. 그 후 이승훈은 양근으로 내려와 권철신과 훗날 충청도와 전라도의 사도가 된 이존창과 유항검에게 세례를 베풀었다. 그들은 신앙 공동체를 형성하여 조과, 만과, 성노신공 기도 등을 바치며 천주교에 대한 이해 부족으로 가성직 제도하에 미사와 견진성사를 이 년간 집전하던 곳이다. 그래서 양근성지를 천주교회의 요람이라고도 부르는 것이다. 양근성지는 이순희 루갈다와 유중철 요한 동정부부와 쌍벽을 이루는 조숙 베드로와 권천례 데레사 동정부부가 태어나고 신앙을 증거한 곳으로 이 동정부부는 한국교회의 성직자 영입운동에 적극 참여하다가 잡혀서 순교하였고 이십여 명의 순교자들이 태어나거나 신앙을 증언하다 체포되어 순교한 곳이기도 하다. 또한 주문모 신부를 영입하기 위해 두 번이나 북경에 밀사로 다녀온 윤유일의 동생 윤유호, 윤점예, 권상문이 참수형으로 순교한 곳이며 많은 천주교인들이 양근천과 한강과 만나는 일명 오미다리 부근 백사장에서 목이 잘리고 시신이 내버려졌던 곳이다. 한국교회는 양근성지와 관련 있는 천팔백일 년에 순교한 조용삼 베드로, 천팔백이 년에 순교한 홍익만 안토니오, 천팔백이 년에 순교한 권상문 세바스티아노, 천팔백십구 년에 순교한 조숙 베드로 권천례 데레사 동정부부의 시복시성을 추진하여 이들은 모두 이천십사 년 팔월 십육일 광화문 광장에서 프란치스코 교황에 의해 시복의 결실을 얻었다. 양근성진의 순교자 기념성당은 일 층 사무실, 이 층 성당이 마련되어 있으며 미사 시간은 주일 오후 두 시, 평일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오전 열한 시, 월요일에는 미사가 없고 매월 첫날에는 후원 회원들을 위한 미사가, 매월 마지막 날에는 후원 회원들을 위한 위령미사, 매월 첫째 토요일에는 성모 신심미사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한다. 성지 개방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이며 순례객이 없을 시 네 시 사십 분에 정문을 닫는다. 성지 순례 시 참고하면 좋을 듯하다.
성지순례 확인 도장은 정문 옆 우편함과 성지광장 자전거 거치대 보관함에 있다. 양근성지 마당에는 십자가의 길과 예수상이 있다. 십자가의 길은 샬트르 성 바오로 수녀회 서울관구의 이숙자 세실리아 수녀의 작품이라고 한다. 요당리 성지의 십자가의 길 십사 처도 이숙자 세실리아 수녀의 작품이다. 순교자의 피땀 어린 땅에서 십자가 고통을 전하는 십사 처의 손들에 초점을 두고 의미를 형상화한 것이 특징이라고 한다.